안녕하세요. Dorai-tek 도라이입니다. 이번 동영상은 TwinCAT 3 Runtime 라이선스를 Beckhoff 본사 또는 지사 엔지니어들의 도움을 받지 않고 사용자들이 직접 추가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하는 동영상입니다. 도라이는 어떤 장비 개발 프로젝트에 사용할 제어 시스템으로 Beckhoff Embedded PC CX2030과 TwinCAT 3 PLC Runtime을 선택하고 Beckhoff 코리아를 통해 제품을 구매했습니다. 원래 이 프로젝트에는 TwinCAT 3 Condition Monitoring 라이브러리도 함께 사용해야 했기 때문에 처음 Beckhoff 코리아의 제품을 발주할 때 이 라이브러리까지 포함해서 발주를 하려고 했으나 개발할 동안은 7day trial 라이선스를 사용하기로 결정하고 장비 제어 프로그램 개발을 진행했습니다. 개발 완료 후 Beckhoff 코리아를 통해 TwinCAT 3 Condition Monitoring 라이브러리를 추가로 구매했고 화면 왼쪽에 보이는 라이선스 문서를 Beckhoff 코리아로부터 받았습니다. 이 문서는 제가 Beckhoff 코리아에 부탁을 해서 만들어진 문서로 원래 Beckhoff 독일 본사에서 제품에 넣어서 보내주는 라이선스 문서는 화면 오른쪽에 보이는 문서입니다. 그런데 이 문서가 Embedded PC 박스 안에 넣어져서 공급되다 보니 보시다시피 문서 자체가 접혀져 있고 뭔가 후져 보여서 고객들 중에 싫은 표현을 하는 분들이 가끔 계십니다. 그래서 싫은 표현을 하시는 분들에게는 Beckhoff 독일 본사에서 보내준 라이선스 문서 외에 별도로 제가 Beckhoff 코리아에 요청해서 만든 라이선스 문서를 함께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TwinCAT 3 Condition Monitoring 라이브러리에 대한 라이선스 문서를 기반으로 지금부터 Embedded PC CX2030에 설치되어 있는 TwinCAT 3 Runtime에 이 라이브러리에 대한 라이선스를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이선스 추가를 위해 준비한 시스템 환경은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TwinCAT 3 개발 환경이 설치된 노트북 컴퓨터와 TwinCAT 3 Runtime이 설치된 Embedded PC CX2030이고 두 개의 컴퓨터는 이더넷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Beckhoff Industrial PC들과 Embedded PC들은 공장에서 출하될 때 이더넷 포트들의 설정이 DHCP로 설정되어 있기 때문에 CX2030과 연결되어 있는 노트북 컴퓨터의 이더넷 포트도 DHCP로 설정을 하였습니다. 먼저 TwinCAT 3 개발 환경이 설치된 노트북 컴퓨터와 TwinCAT 3 Runtime이 설치된 Embedded PC CX2030을 Edit Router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연결합니다.
연결을 할 때 암호를 요구하는데 Beckhoff Industrial PC들과 Embedded PC들이 출하될 때 설정된 기본 암호는 숫자 1이므로 이 암호를 변경하지 않았다면 1을 입력하면 되고, 만약 암호를 사용자가 변경했다면 변경된 암호를 입력하면 됩니다. 암호 입력 후 Connected 항목에 X 표시가 나타나면 두 대의 컴퓨터가 잘 연결된 것입니다. 그리고 Address 항목에 있는 IP address를 이용해서 노트북 컴퓨터에서 CX2030으로 원격 접속을 한 후 CX2030에 설치되어 있는 TwinCAT 3 Runtime 라이선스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노트북 컴퓨터에서 원격 데스크탑 연결 프로그램을 실행시킨 후 CX2030의 IP address를 입력합니다. 그리고 사용자와 암호를 입력해서 CX2030에 원격 접속을 합니다. CX2030에 원격 접속을 한 후 이 컴퓨터에 설치된 TwinCAT 3 Runtime 라이선스가 어떤 것들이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CX2030을 주문할 때 TwinCAT 3 PLC Runtime 라이선스도 함께 주문을 했기 때문에 TC3 PLC 라이선스 상태가 유효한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TwinCAT 3 PLC Runtime 라이선스에는 TwinCAT 3 IO와 TwinCAT 3 ADS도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TwinCAT 3 IO와 TwinCAT 3 ADS 라이선스도 유효한 것으로 나타납니다. TwinCAT 3 라이선스는 파일 형태로 제공되는데 이 파일은 컴퓨터의 C 드라이브의 TwinCAT 폴더 안에 있는 라이선스 폴더에 저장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tlr_bi_2474763.tclrs 파일이 이 컴퓨터에 설치된 TwinCAT 3 PLC Runtime 라이선스 파일입니다. 이제 추가로 구매한 TwinCAT 3 Condition Monitoring Library Runtime 라이선스를 CX2030 TwinCAT 3 Runtime에 추가해 보겠습니다. 먼저 TwinCAT 3 개발 환경이 설치된 노트북 컴퓨터에서 TwinCAT 3 XAE를 실행합니다. 그리고 New TwinCAT 프로젝트를 한 개 만듭니다.
Choose Target System을 선택하고 나타난 창에서 앞에서 Edit Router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연결한 CX2030을 선택합니다. Solution Explorer 윈도우에서 시스템, 라이선스 항목을 선택한 후 온라인 라이선스 항목을 살펴보면 지금 현재 CX2030에 설치되어 있는 TwinCAT 3 Runtime 라이선스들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에 TwinCAT 3 Condition Monitoring 라이브러리 Runtime 라이선스를 추가하기 위해 Manage License 항목으로 가서 Disable Automatic Detection of Required License for Project를 체크한 후 TF3600 TC3 Condition Monitoring 레벨 1의 CPU 라이선스를 체크합니다. 그리고 Order Information Runtime 항목으로 와서 TF3600 TC3 Condition Monitoring 레벨 1의 CPU 라이선스 상태를 보면 Missing으로 표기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Missing으로 표기된 라이선스 상태를 유효한 것으로 바꾸기 위해 이 라이브러리에 대한 license request 파일을 만들어서 Beckhoff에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Beckhoff 코리아로부터 받은 TwinCAT 3 Condition Monitoring 소프트웨어 라이선스 document에 있는 라이선스 아이디를 License Request 항목의 License ID 필드에 입력합니다. 그리고 Generate File을 클릭하면 license request 파일이 생성되고 특정 폴더에 저장할 수 있습니다. 파일을 저장한 후 Send License Request to Beckhoff 창이 나타나는데 컴퓨터가 인터넷에 연결된 상태여서 메일을 바로 보낼 수 있는 상황이면 예를 선택하면 됩니다. 만약 컴퓨터가 인터넷에 연결된 상태가 아니어서 지금 당장 메일을 보낼 수 없다면 아니요를 선택한 후 나중에 컴퓨터를 인터넷에 연결할 수 있을 때 저장할 license request 파일을 메일에 첨부해서 Beckhoff 라이선스 서버 메일 주소로 보내면 됩니다. 지금 현재 TwinCAT 3 실행 환경이 설치된 노트북 컴퓨터는 인터넷에 연결된 상태이기 때문에 Send License Request to Beckhoff 창에서 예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선택하면 자동으로 지금 현재 사용하고 있는 메일 프로그램이 실행되면서 자동으로 받는 사람의 Beckhoff 라이선스 서버 메일 주소와 메일 제목이 써지고 생성된 license request 파일 또한 자동으로 메일에 첨부됩니다. 이 메일을 보내면 2에서 3분 이내에 Beckhoff 라이선스 서버로부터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것과 같은 license response 파일이 포함된 메일을 받게 됩니다.
만약 잘못된 라이선스 아이디로 생성된 license request 파일을 Beckhoff 라이센스 서버로 보내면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과 같은 에러 메시지와 warning 메시지가 포함된 메일을 받게 됩니다. 에러 메시지와 warning 메시지가 포함된 메일을 받게 되면 구매한 TwinCAT 3 Runtime 제품에 대한 라이선스 문서에 있는 라이선스 아이디를 정확히 확인 후 license request 파일을 다시 생성해서 Beckhoff 라이센스 서버로 메일을 보내면 됩니다. 이렇게 했는데도 에러 메시지와 warning 메시지가 포함된 메일을 받는다면 TwinCAT 3 Runtime 제품을 구매한 곳, Beckhoff 코리아 또는 파트너사들에 연락해서 도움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 Beckhoff 라이선스 서버로부터 받은 메일에 첨부되어 있는 license response 파일을 저장 및 복사해서 CX2030의 TwinCAT 3 라이선스 폴더에 붙여넣습니다. License response 파일을 붙여놓은 후 라이선스 상태를 확인해보면 업데이트된 것이 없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License response 파일을 TwinCAT 3 라이선스 폴더에 붙여놓은 후 CX2030을 다시 시작하기 전까지는 추가된 제품에 대한 runtime 라이선스가 적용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제 CX2030을 다시 시작하고 다시 라이선스 상태를 확인해보면 TwinCAT 3 Condition Monitoring 레벨 1 라이선스가 업데이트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TwinCAT 3 개발 환경으로 가서 시스템, 라이선스, 온라인 라이선스 항목을 살펴보면 TwinCAT 3 Condition Monitoring 레벨 1 라이선스 상태가 유효한 것을 확인할 수 있고 TwinCAT 3 Condition Monitoring 레벨 1 라이선스에 포함되어 있는 TwinCAT 3 필터 및 기타 다양한 라이브러리들에 대한 라이선스 상태도 모두 유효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으며 이제부터 7일이라는 기간 제한 없이 TwinCAT 3 Condition Monitoring 레벨 1 라이브러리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이번 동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